안녕하세요. 무궁화당입니다. 다들 근심 걱정 많죠? 건강 잘 챙기시고 하루하루 행복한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32살의 기사생의 뱀띠분들은 초반에는 이렇게 지출이 좀 많이 나갔고 계획성을 짰다 하지만은 내 마음대로 뜻대로 되지가 않았다 그래.
네.
좋은 목표를 좀 가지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. 목표가 내가 이거를 생각을 하면서 있잖아요. 잘 중심을 잘 잡고 가야지. 큰 욕심은 금물이다 그러셔.
네.
큰 욕심은 부리지 말고 조그만 거라도 있잖아요. 내가 이거다 싶으면 그것만 짊어지고 잘 가시고 나면은 좋은 일로다가 칭찬받을 일 있고 좋은 일로다 승진도 있고 합격할 운도 있어. 회사에 조금 조심해서 잘 넘겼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이분들이 좀 음주를 좀 많이 할 것 같아. 그냥 음주 조심하고 괜히 음주로도 잘못됐다가는 원래 뭐 삼재도 삼재지만은 음주로다가 시비수가 있고 입설이 있고 기설이 있다 보면은 또 간청일 또 부르게 될 일이 있으니까 올해 좀 조심해서 넘어갔으면 좋겠습니다. 44살의 정사생들은 올해 이분들은 가정을 가진 사람도 많이 있을 거 아니에요. 그대.
네.
근데 이상하게도 가정의 불화가 좀 있고 금전의 손해가 좀 많을 것 같고 모든 게 쉽게 나서 갇히는 형국에 대해서 올해는 조금 돌다리도 두들겨서 가야 되고 남 믿지를 말아야 돼요.
어, 네.
아예 투자는 금물이야. 남 믿지 말고 이 사람들 몸 챙기고 있잖아. 건강 챙기면서 올 44살 정사생들은 잘 올 고비만 잘 넘기치고 나면은 그래도 가을 이렇게 수전에 찬바람이 나면서 그래도 좀 괜찮다고 그래.
음, 음,
저 사업하는 사람들은 정말 금전 투자를 안 하고 그냥 지나갔으면 쓰겠어요.
네. 음,
이거 큰 투자를 이렇게 바꿨다 하겠다 하잖아. 그러면은 왠지 모르게 금전에 실물이 좀 갈 일이 좀 많아요.
음,
그러니 항상 조심해서 잘 넘기고 몸수도 별로 좋지가 않고 이상하니 올해 정사생의 44살 이분들이 좀 몸수로 칼대는 부분이 좀 많을 거예요.
네.
많고 부부간에 이별수도 좀 많이 보이고 그러니 좀 조심해서 잘 넘기시고 나면은 괜찮다고 그러셔요.
어, 네.
다 56세 올해는 을사생의 이분들이 올해 사실 뱀띠들이 좀 그래요. 조금 좋은 면도 있지만은 좀 나쁜 면도 많아요.
네. 음,
어느 띠도 마찬가지겠지만 근데 올해 유난히 56세 을사생의 뱀띠분들은 가족으로 인해서 조금 불화가 좀 많이 일어나고 가정으로 인해서 금전이 깨질 일이 많고 우한가한이 질병이 좀 많다 그래.
네. 음,
쉽게 해서 금전 우리가 솔직히 살면 다 금전이잖아요.
맞아요.
근데 금전은 너무 나갈 게 많아. 지금까지 쌓여놨던 게 하나하나씩 다 무너지고 막판까지 오는 이런 분들도 많을 거예요. 그러니 그래도 이 사람들이 또 때로는 또 명예가 또 있는 분도 있어. 근데 그 명예가 무너지는 형국도 많아요 지금. 그러니 다 주변에 조심해서 잘 넘기고 이분들이 한 11월달 이 정도에 갔을 때는 조금 주변 사람한테 인정을 받고 좀 이래서 갈 일이 있으니까 걱정하지 말고.
네. 네.
그리고 우리 계사생의 뱀띠분들은 답답한 게 지금까지 막혀있던 게 정말 속이 시원하게 뚫릴 일이 좀 있다 그러셔.
네. 어,
지금까지 미뤄왔던 게 문서나 뭐가 발동하지 않았던 게 슬슬 발동을 하고 움직이면서 마음을 그동안에 여유가 없던 걸 이제는 마음의 여유를 좀 마음을 내리면서 좀 갔으면 쓰겠어. 그래야지 이분이 언행이나 행동이나 후회를 안 가고 후회 없이 좀 펼치고 갈 일이 있으니 그래도 지금까지 힘들어 온 거 그래도 말년에는 정말 하반기에는 따뜻한 마음으로다 행복한 일로다가 갈 일이 있으니 조심해서 잘 가고, 뭐 우리 그러잖아. 뭐든지 마음의 배려야. 내 자신 스스로도 마음의 배려야. 그래야지만 살 수가 있어. 이 시국에는.
네.
그러니 그렇게 해서 잘 지나고 나면은 괜찮다 그러셔.